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뉴스는요. 바로 정부의 15·10 부동산 대책 이후에 나타나고 있는 시장의 좀 예상 밖의 움직임입니다. 정부가 집값을 잡겠다고 서울과 경기 일부를 규제 지역으로 딱 묶었는데요. 그러자마자 규제를 피한 곳으로 수요가 확 몰리는 이른바 풍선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뉴스에서는 이 현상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는지 특히 서울 아파트 경매시장 하고요. 경기도 비규제 지역 데이터를 중심으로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규제의 빈틈을 뭐랄까 돈이 어떻게 파고드는지 그 흐름을 짚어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네, 먼저 서울 아파트 경매 시장부터 좀 보죠. 분위기가 정말 심상치 않다고요. 낙찰가가 거의 실제 매매 가격에 육박하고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그 법원 경매 전문기업 지지옥션 뉴스를 보면요. 대책 발표 직전에는 서울 아파트 낙찰가율이 한 94% 수준이었거든요.
94%요?
네, 감정가 대비 낙찰가 비율 말이죠. 근데 이게 10월에는 98.3%, 11월에도 96.7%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두 달 연속으로 거의 100%에 가까운 아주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와, 98%면 구체적인 사례가 좀 있을까요? 특히 어느 지역이 이렇게 뜨거운 건가요?
주로 이제 강남 3구 인근이랑 한강 벨트 지역에서 두드러지는데요. 예를 들어 강동구는요, 10월에 104%였던 낙찰가율이 11월에는 122%로 그냥 치솟았습니다.
122%요? 감정가보다 훨씬 비싸게 주고 산 거네요?
네, 고덕 아르테온 전용 85제곱미터 같은 경우는요, 15명이나 몰려서 감정가의 126%인 22억 3,600만 원에 낙찰됐어요. 이게 실제 거래가랑 거의 차이가 없는 수준입니다.
아, 송파구도 상황이 비슷한가요?
네, 송파구도 한 달 사이에 낙찰가율이 106%에서 118%로 급등했고요. 동작구 상도더샵은 무려 15명이 입찰해서 감정가의 131%에 낙찰되기도 있습니다.
131%?
심지어 양천구 목동의 재건축 기대감이 높은 아파트는요, 낙찰가율이 무려 138.5%에 달했습니다. 31억이 넘는 금액에 낙찰됐죠.
이야, 이건 뭐 비이성적인 과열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네요. 알겠습니다. 서울에서는 경매시장으로 수요가 몰렸군요. 그런데 경매 말고 규제를 피한 경기도 외곽 지역으로도 돈이 몰리고 있다면서요?
네, 바로 그게 풍선 효과의 전형적인 모습이잖아요. 거래량에서 아주 극명한 차이가 나타납니다. 인천 연수구는 대책 발표 후에 4주간 아파트 매매 건수가 그 전보다 1.85배 늘었고요. 9주 연속 가격 상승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1.85대요?
네, 구리시는 더합니다. 매매 건수가 2.4배나 급증했고요. 화성시도 거래량이 거의 2배가량 늘었어요.
그렇게 수요가 몰리니까 당연히 가격도 오르겠네요.
물론이죠. 구리, 화성, 용인 이쪽 아파트 가격 상승률은 경기도 평균을 크게 웃돌았고요.
구리의 이편한 세상, 인창 어반포레나 화성의 동탄역 롯데캐슬 같은 곳은 각각 신고가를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현상들이 대체 왜 나타나는 걸까요? 핵심 원인을 좀 짚어주시죠.
한마디로 규제의 빈틈을 노린 투자 수요 때문이라고 봐야 합니다. 특히 경매시장이 이렇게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는요. 토지거래 허가제 적용을 받지 않기 때문이에요.
아, 토지거래 허가제요.
네, 이게 핵심입니다. 즉, 낙찰을 받아도 실거주 의무가 없으니까 바로 임대를 놓을 수 있다는 점이 아주 큰 장점으로 적용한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대책 때문에 서울 안에서 갭 투자가 어려워지니까 그 수요가 실거주 의무가 없는 경매 시장으로 그대로 옮겨갔다. 이런 분석이네요.
정확합니다. 지지옥션의 이주연 전문위원도 서울 내 갭 투자가 불가능해지자 경매를 통한 매입 수요가 전이되고 있다. 바로 이렇게 분석을 했죠.
네. 오늘 뉴스를 정리해보면 정부의 부동산 규제 대책이 의도와는 다르게 서울 경매시장 과열과 경기 비규제 지역으로 수요가 쏠리는 풍선 효과를 낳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규제라는 도구로 하나의 물줄기를 막으니까 시장의 유동성이 다른 약한 고리를 찾아서 터져나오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질문은 이건 것 같아요. 하나의 풍선을 누르니까 다른 곳이 부풀어 올랐는데 앞으로 시장은 또 어떤 우리가 예상치 못한 틈을 찾아 움직이게 될까요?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